안녕하십니까. sanesane tv의 열구름입니다. 수도권에는 청계산이 세 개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과천의 청계산과 양평, 포천의 청계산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포천의 청계산을 제일 좋아합니다. 거칠고 남성적이면서 지루하지 않고 스릴도 적당히 있고 주변의 많은 명산들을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는 매력있는 산이기 때문이지요. 청계산은 포천시 일동면 동쪽을 남북으로 가로막으며 가평군과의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시 경계를 따라 서남쪽으로는 길마봉과 원통산, 북쪽에는 강씨봉이 위치해 있으며 산세가 크고 수림이 울창합니다. 계곡물이 맑아 청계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도 하고 또 일동 시내에서 볼 때 동쪽에 위치해 있어 오행 개념에 따라 푸른 닭의 의미를 담아 청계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산 서쪽 계곡에는 저수량이 백만 톤에 달하는 청계저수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등산로는 거의 청계저수지를 기점으로 하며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계곡과 산이 오염되지 않은 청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평 쪽의 산행길은 군부대 훈련장으로 출입이 통제되어 있습니다.
아, 그 시간 다 많이 걸린다니까 내려서. 찍는 거야.